안녕하세요. 도군TV입니다. 먼저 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잘들 계셨나요? 개인적인 일로 인해서 저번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3일 못 올렸는데 아주 오랜 시간 못 올린 것 같네요. 오늘부터 다시 정상적으로 영상 올리겠습니다. 빨리 오라고 언제 오냐고 말씀 주신 님들 보고 저도 마음이 짠했습니다. 현재 테슬라 주가는 크게 이상이 없습니다. 테슬라 주주님들 많이 답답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현재 구간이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뒤에서 현재 답답한 이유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곧 2분기 어닝이 발표가 될 것인데요. 결과가 좋든 나쁘든 간에 불확실성이 사라지니 이후 주가가 위에든 아래든 크게 한번 움직일 것 같고요. 세력들의 움직임을 주시해야겠습니다. 현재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고 많이들 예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에 이어 아마존까지 비트코인에 뛰어든다는 기사도 나오고 있네요. 개인적으로는 월가 예상치보다는 높게 나올 것 같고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27일 새벽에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 fsd 월 구독료 비싸다고 말이 많죠? 다 짜여진 계획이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일부러 비싸게 측정한 것입니다. 이전에 다 말씀드린 내용이므로 설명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저번주 금요일장 SnP500 확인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저번주 금요일장 SnP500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테슬라 마이너스 0.91% 하락하면서 마감했고요. 자, 페이스북이 5% 이상 아주 강력한 상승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구글도 3% 이상 상승해 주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도 1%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장 흐름은 모두 좋았다. 좋은 흐름의 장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테슬라만 좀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 뒤쪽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건 저번 주 금요일장이고요. 자, 6개월치 수익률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현재 6개월 수익률입니다. 테슬라 마이너스 24%. 자, 수익률이 지금 안 좋죠. 테슬라는 6개월 기준으로. 자, 아마존 11% 플러스고요. 페이스북은 플러스 34% 이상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구글도 40%대 수익이 나고 있고요. 애플은 6.8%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거의 28.20% 수익이 나고 있네요. 참, 테슬라가 지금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답답해 하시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또 이후 2021년 올해 수익률 한번 보겠습니다.
2021년 올해 1월 1일부터 현재까지 수익률입니다. 자, 테슬라 마이너스 8.83% 마이너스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30%대, 애플은 11%, 구글은 51%, 페이스북은 35%대, 아마존은 12%대, 그리고 엔비디아는 거의 50% 가까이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구글과 엔비디아가 유독 눈에 띄게 수익률이 좋죠. 자, 테슬라는 8.83%. 이러니까 현재 주주분님들, 특히 올해 테슬라를 매수하신 분들은 많이 답답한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이후 1년 한번 수익률을 보겠습니다. SnP500 1년치 수익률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슬라 플러스 112%, 자, 아마존 플러스 22%, 페이스북 플러스 58.98%, 구글 75%, 애플 60%, 마이크로소프트 43%, 그리고 엔비디아가 93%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테슬라만 100% 이상 아주 큰 수익률이 나왔죠. 지금 현재 테슬라는 작년에 아주 어마어마하게 주가가 올랐습니다. 그쵸? 이 상황에서 올해 들어오신 분은 거의, 특히 초반에 들어오신 분은 고점 매수를 하신 건데요. 당연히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하지 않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상승한 경우도 있긴 있지만 아주 드문 경우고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주가가 많이 상승하면 많이 이격이 벌어지면 내려오기 나름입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가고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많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같은 경우 올해 특히 초에 매입을 하신 분들은 조금 많이 답답해 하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올라갔다. 작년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지금 또 내려가고 있다. 다시 올라갈 겁니다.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시 올라갈 겁니다. 자, 보시면 우상향하죠. 그러면서 지금 요쪽에 매입을 하셨어도 계속해서 고점이 올라갈 겁니다. 앞으로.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 하시지 마시고요. 앞으로 지켜보시면서, 회사를 지켜보시면서 주가를 바라보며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21년 7월 23일 금요일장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643불 마이너스 0.91% 하락하면서 마감했고요. 시작은 646불 시작했으며 최고 648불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최저 637불까지 떨어졌습니다. 3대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스닥 플러스 1.04% 상승했고요. SnP500 플러스 1.01% 상승했습니다. 다우도 플러스 0.68% 상승하면서 3대 지수 모두 상승을 하는 아주 좋은 그런 장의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테슬라 캔들 보시겠습니다. 밑꼬리가 좀 더 긴 음봉 캔들이 나왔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최근 연속 음봉이 계속 보이는 모습이 자주 연출이 되고 있죠. 자, 이건 이 세력들이 계속 갈팡질팡한다. 그리고 지금 매수, 그러니까 들어오는 세력의 입장이 지금 눈치를 보고 있다. 쉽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거래량은 괜찮습니다. 조금 더 줄어줘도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5일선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5일선이 21선 밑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하향 돌파 후 내려와 있고 캔들에 여전히 붙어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후 이 61선까지는 전 개인적으로 가지 않을 거라 생각은 하고 있지만 만약에 2분기 어닝 결과가 좋지 않으면 이 밑으로도 하향 이탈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3대 보조지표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RSI 47.25, 자, 50 밑에 지금 있는 모습이고요. 자, MACD도 EMA 밑에 계속 있는 모습입니다. 자, 머니 플로우 역시 아주 좋지 않습니다. 지금 돈이 많이 빠져나가는 그런 추세이고요. 지금 현재 이 라인, 제가 이 라인 안에만 있으면 크게 문제될 거 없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자, 요 파란 선 라인 안에는 잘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지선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지지선 640불, 640불이고요. 1차 지지선은 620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항선 알아보겠습니다. 1차 저항선은 650불 되겠고요. 2차 저항선은 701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665불에서 675불 이 구간 저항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요 부분에서 구간 저항을 받을 수 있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블 차트 일봉 보시겠습니다. 자, 흰 박스 안에 제가 위치해져 있어야 좋다고 말씀드렸죠. 흰 박스 안에 계속 위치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EMA 5가 EMA 20을 살짝 하향 돌파한 상황입니다. 지금 앞으로 EMA 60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2분기 어닝 결과가 좋지 않다면 EMA 120 밑으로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 라인 밑으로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자리는 이 자리가 아니고요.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EMA 200. 자, 이 부분이죠. EMA 200. 지금 600불 선이거든요. 이 600불 선인데 개인적으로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쪽까지는 현재 기준으로 보아 내려오기 힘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참고만 하시고요. 주봉도 살펴보겠습니다. 주봉. 저번 주 보시면 지금 현재 윗꼬리가 길게 남겨져 있죠. 지금 올라가려고 했으나 힘이 부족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힘은 세력이 들어와 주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이 부분은 오더 플로우 부분에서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결국 윗꼬리가 이렇게 긴 양봉 캔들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주봉의 EMA 5와 20이 지금 계속 몇 주 동안 붙어있는 이런 모습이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제가 계속 터치 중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살짝 EMA 5가 밑으로 꺾여 내려가 있긴 하지만 지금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저번 주 일봉 보시면 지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봉입니다. 지금 이 21선 라인에 계속 부딪혀서 터치하고 내려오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자, 힘이 약했다는 증거죠. 주봉 크게 본 차트고요. 자, W자 기억하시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 W자. 자, 이후에 지금 요만큼 진행이 된 상황입니다. 자, 큰 이상 없고요. 괜찮습니다. 주봉으로 볼 때 심리도 구간은 지금 50 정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저의 생각은 자, 이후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듯 합니다. 자, 개인적인 제 생각이고요. 월봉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현재 음봉 캔들로 되어 있습니다. 자, 7월달 현재 만약에 이 음봉 캔들이 양봉으로 캔들이 전환되는가 주시해서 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전환이 되든 안 되든 8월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됩니다. 나중에 월 패턴, 제가 연구 중인 월 패턴 지금 거의 다 나왔다고 말씀드렸던 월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월 패턴 말씀드릴 때 자세히 이야기하겠습니다. 테슬라 60분봉 보겠습니다. 자, 저점 유지부터 체크해 볼까요? 저점 지금 잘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이 보여지고 있고요. 최근까지도 이상 없습니다. 저점 잘 올리고 있고요. 제가 가장 중요한 자리 615불에서 620불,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자, 이 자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쪽 라인이 깨지지 않는다면 지금 현재 추세 변화 없습니다. 추세는 계속 진행될 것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60분 봉도 괜찮습니다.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오더 플로우 보시겠습니다. Inflow 1602, outflow 1566. 자, 매수세가 조금 우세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세력들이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는 2분기 어닝 때문일 거라 보고 있고요. 하지만 최근 보시다시피 약간의 W자가 지금 모양이 나왔죠. 이 중단기적으로 볼 때 중단기적으로 좀 낙관적일 거다라고 조심스럽게 보여지고요. 테슬라 2분기 어닝의 결과도 중요하지만 결과가 나온 이후 이 불확실성이 사라진 후의 반응도 아주 중요합니다. 2분기 어닝이 좋을 거다 나쁠 거다 이런 상황이 지금 불확실성입니다. 지금 세력들의 눈치 보기 갈팡질팡하기가 이런 불확실성에서 나오는 거고요. 불확실성이 사라지는 월요일장, 화요일장 세력들의 반응을 살펴야겠습니다. 아크인베스트 ARKK 보시겠습니다. 비중 1등 여전히 테슬라고요. 9.98% 비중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2021년 7월 19일 비중 10.49% 가져갔었고요. 2021년 7월 26일 비중 현재 9.98% 비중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약간 비중 축소가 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테슬라 2분기 어닝 결과에 모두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또한 단기적인 호재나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고든 존슨은 또 비판론을 펼치고 있죠. 테슬라의 중국 매출이 9.2% 떨어졌다며 올해 2분기 중국 매출이 부진해 2분기 실적이 부진할 듯하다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신뢰성 없는 말이고요. 다른 부분에서 안 좋을 수도 있지만 매출이 떨어졌다는 말은 말이 안 되는 듯 합니다. 현재 테슬라는 수요가 폭발하는 상황에서 매출이 떨어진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차라리 비트코인을 트집 잡지 이상한 걸로 트집을 잡는 고든 존슨이네요. 테슬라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난 것 같습니다. FSD 안전 문제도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베타 버전이고 계속해서 모자란 부분은 보충하고 체크하면서 수정해 나간다면 이후에는 정말 완벽한 FSD가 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AI Day도 다가오고 있죠. AI Day에서는 AI 관련 이야기와 텍사스 공장, 베를린 공장의 이야기도 나올 수 있다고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도조의 이야기를 가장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 중단기적으로 주가의 영향이 갈 듯 하고요. 장기적으로는 테슬라는 우상향할 것입니다. 왜냐? 이유는 다 아시죠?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 자동차 사업뿐만 아니라 에너지 사업, 배터리 사업, AI 사업 등 여러 사업의 비전이 엄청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쟁이 나든가 자연재해로 인한 일만 아니면 우상향할 것입니다. 물론 펀더멘탈에 이상이 생기던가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는지는 계속해서 체크하고 지켜봐야 합니다. 주식 시장에서 영원한 건 없습니다. 투자자라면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내 돈이 들어갔는데 막연히 올라갈 거야 하고 있는 거와 상황을 모두 알고 정신적 대응을 하는 거는 엄연히 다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커피 멤버십 가입해주신 클레어 페이지님, 김도한님 감사합니다. 커피 잘 마시겠습니다. 알람 설정 꼭 전체로 바꾸어 놓으시길 바랍니다. 핸드폰, 컴퓨터 모두 전체로 바꾸어 놓으세요. 멤버십 가입은 도군TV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테슬라 2분기 어닝 결과를 한번 지켜봅시다. 결과에 따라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움직이겠지만 장투하시는 분들은 크게 보셔야 합니다. 한 주의 시작 월요일, 많이 더우시죠? 우리 구독자님들 더위 안 먹게 조심하시고요. 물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도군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